인사드리겠습니다. 장재남입니다. 역시 이제 세월이 많이 흘러서 박수 소리도 제 나이같이 변했군요. <laughs> 예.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고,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그 친구 어디 갔어? 어디리? 어떤 분들은 아이고 나이도 많고 해서 갔을 거야 한 분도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세월이 많이 지나다 보니까 모습도 변하고 또 여러 가지로 변합니다. 또 하는 일도 변합니다. 그래서 원래 저는 아까 우리 아나운서님이 소개했지만은 저는 원래 고등학교 시절부터 프로로 만화를 그리다가 그 뒤에 이제 가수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 박찬보 우리 목사님의 설교도 잘 들었는데요. 참 저한테는 많은 달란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조금 게을러서 그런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귀한 자리에 우리 김성곤 대표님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뵙게 됐는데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우리 말씀하신 대로 팔팔하게 건강한 모습으로 자주 뵈면서 이렇게 살 수 있는 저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 관계상 이제 앵콜을 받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너무 지치셔가지고 노래 한 곡만 전해드리고 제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주셔야죠. 예. 세월이 많이 지나서 뵈니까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안녕하세요, 장재남입니다. 그러면은 저보고요. 들어가는데 웬만하면. 어떤 분들은 그래요. 어? 태진아다! 뭐 이런 분도 계시고 저보고. 뭐 많이 닮았나 봐요. 태진아래요, 저보고. 또 어떤 분들은 아니 나 송창식이다! 뭐 이런 분도 계시고. 세월이 지나니까 좀 헷갈려요. 자, 그럼 노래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은 언제 나온 곡이냐면은 여기 혹시 78년생 계십니까 혹시? 78년생이세요? 응행할 때 나온 노래예요. 이 노래가 같이. 예. 78년도에 불렀던 노래니까 참 많은 세월이 흘렀죠. 그러나 참 운이 좋게 참 큰 복을 받았나 봐요. 나온 지 첫 번째 앨범이 히트를 했어요. 그러니까 거의 이 가수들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앨범은 거의 실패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아주 운이 좋게 첫 번째 곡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오늘은 음악을 안 틀고 그야말로 생음악이라고 그러죠. 생음악. 옛날에는 통기타로만 노래했던 시절이 있어요. 그래서 옛날을 그 시절을 한번 다시 회상하시면서 한번 빈의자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서 있는 사람은 오시오 나는 빈의자 당신의 자리가 되드리다. 피곤한 사람은 오시오 나는 빈의자 당신을 편히 쉬게 하리라. 두 사람이 와도 괜찮소, 세 사람이 와도 괜찮소. 외로움에 지친 모든 사람들 무더기로 와도 괜찮소. 서 있는 사람은 오시오 나는 빈의자 당신의 자리가 되리라. 서 있는 사람은 오시오 나는 빈의자 당신의 자리가 되리라. 피곤한 사람은 오시오 나는 빈의자 당신을 편히 쉬게 하리라. 두 사람이 와도 괜찮소, 세 사람이 와도 괜찮소. 외로움에 지친 모든 사람들 무더기로 와도 괜찮소. 서 있는 사람은 오시오 나는 빈의자 당신의 자리가 되리라. 당신의 자리가 되리라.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마이크 문의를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는데.
고맙습니다. 참 세월이 많이 지났어요. 뭐 굳이 그런 말씀을 드릴 필요는 없는데, 이 노래가 벌써 나온 지가 꽤 됐지요. 저는 이제 음악 시작을 젊었을 때 미팔군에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팔군 무대를 시작을 해서 이제 가요계 데뷔에 좀 늦었는데, 참 많은 나이에 가요계 데뷔를 했어요. 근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20대로 생각을 하시죠. 이제 세월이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글쎄요, 뭐 이런 말씀드려도 되나? 가족적인 분위기인데 뭐 어때요? 벌써 이제 내일이면은 전 나이가 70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보질 않더라고요. 그렇게 젊게 봐주시고, 그런 걸 보면 아직도 제가 해야 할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림 그리는데 전념을 하고 있고, 가끔 행사가 있으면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가요 무대나 뭐 웬만한 프로에서 이렇게 섭외가 가끔 되면은, 이상하게 거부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옛날로 다시 내가 되돌아간 모양이구나. 그래서 옛날에 하던 그 만화 작업을 지금 계속하고 앞으로도 계속할 그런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제 노래가 조금 좀 그렇습니다만은 제가 불렀던 노래 한 곡 더 전해드리고, 우리 사회자님이 얘기했지만은 이제 빈의자 사람을 찾습니다. 항아리 멀어진 사람 어이할까나, 뭐 웬만한 최백호보다는 히트곡이 사실 많았어요, 사실. 그런데 빈의자가 워낙 독특한 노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사랑을 해주시다 보니까 빈의자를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이번 노래는 이제 81년도에 여러분들이 전해드렸던 노래가 종로에는 사과나무 심고 을지로에는 감나무 심고 하는 노래, 서울이라는 노래 기억하시죠? 네, 이 노래를 음악이 없고 통기타에다가 마이크 소리가 좀 작으니까 노래가 참 힘이 드네요. 그리고 기력이 거의 한 40%는 빠졌어요, 옛날보다. 예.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거 거역할 수가 없어요. 자, 서울이라는 노래 아시는 분들 함께 부르시면서 한 곡 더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소리 조금 올려주시면 제가 조절해서 쓸 텐데요. 종로에는 사과나무를 심어보자. 그 길에서 꿈을 꾸며 걸어가리라. 을지로에는 감나무를 심어보자. 감익을 무렵 사랑도 익어가리라. 우리의 서울, 우리의 서울, 거리마다 푸른 꿈이 넘쳐 흐르는 아름다운 서울을 사랑하리라. 빌딩마다 온갖 새들을 보게 하자. 지저귀는 노랫소리를 들어보리라. 거리거리에 예쁜 꽃을 피게 하자. 꽃이 피어나듯 사랑도 피어나리라. 아, 우리의 서울, 우리의 서울, 거리마다 푸른 꿈이 넘쳐 흐르는 아름다운 서울을 사랑하리라. 빌딩마다 온갖 새들을 보게 하자. 지저귀는 노랫소리 들어보리라. 거리거리엔 예쁜 꽃을 피게 하자. 꽃이 피어나듯 사랑도 피어나리라. 아, 우리의 서울, 우리의 서울, 거리마다 푸른 꿈이 넘쳐 흐르는 아름다운 서울을 사랑하리라. 아름다운 서울을 사랑하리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제가 악기를 준비를 못해가지고 다행히 기타가 있었어요. 그렇지 않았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렇게 해서도 뵙고 인사를 드렸고 마무리가 돼서 반갑고 또 오늘 참 영광스럽습니다. 아주 귀하신 분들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그리고 회를 거듭할수록 김성곤 우리 대표님도 참 이러한 일들 참 본인 일이 아닌 상대를 위한 일들을 이렇게 많이 하신다는 거 저는 오늘 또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의 무궁한 발전을 또 기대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한번 뵀으면 좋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